Soul started with me questioning what I'd always thought of as my purpose in life.
Music is all I think about. From the moment I wake up in the morning to the moment I sleep at night, I was born to play.
Pixar is like the house of master storytelling, creating original stories that go places that you never expect to go.
Mr. G, it's Curly. I hope you're doing okay. The story of Soul is finding out what makes you you and what your passion is.
Wow.
Get on up here, Teach. We all search for our purpose. Is it something big? Is it something simple? Is it to teach? Is it to inspire?
So Connie got a little lost in it. That's a good thing.
Everyone asks themselves at some point in their life, what should I be doing? Those questions are still for all ages.
This is where it all started. The moment where I fell in love with jazz.
You're going to find that thing that lights you up. You're going to find that thing that warms your heart. You're going to find that thing that fuels your fire and keeps you going.
Sorry, I zoned out a little back there.
Where have you been?
In life, sometimes just the experience alone is a good feeling.
You really love life. I mean, this I gotta say.
There's more to living life than achievement. There's being present and making connections and having feelings. There's more to life than checking boxes.
Thanks, Mom.
It's nice to be part of the Pixar family. They do great movies. They're small enough for children to grasp,
So good!
but big enough for adults to ponder.
Get ready, Joe Gardner. Your life is about to start. The ride is amazing, the music is amazing, the people that sing is amazing, and Pixar, once again, has the right touch.
오늘 소개할 영화는 2020년 픽사에서 제작한 애니메이션 소울입니다. 주인공 조는 중학교 시간제 음악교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 영화에서 그 조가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이 마음에 들어서 아니면 그것이 본인의 바람이라서 일을 하는 것은 아니고 직업 연주자가 되고 싶은데 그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여기서 일을 하다가 마침내 그 정직원이 될 좋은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 양장점을 하는 어머니는 그 소식을 듣고 몹시 기뻐하지만 언젠간 직업 피아니스트로 크게 유명해지고 싶은 그에게는 그 제안이 썩 달갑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옛 제자로부터 유명한 재즈 음악가인 도로시 윌리엄스의 밴드에 피아니스트 자리가 났다는 연락을 받게 되고 처음에 무시하던 도로시는 그 조의 환상적인 연주 실력을 보면서 그를 그의 팀의 일원으로 받아들이게 되는데요. 마침내 자신의 꿈이 이루어져서 직업 연주자로 성공할 날만을 기다리고 있던 조에게 그날 어처구니 없는 일로 조는 목숨을 잃게 됩니다. 자신이 죽었다는 것을 믿기 힘든 조는 도망치려고 애를 쓰다가 태어나기 전 세상이라는 곳으로 떨어지게 되는데요. 그곳은 그 영혼들이 태어나기 전에 머무는 곳으로 각자의 성격을 부여받고 일명 불꽃이라고 일컬어지는 것을 얻어서 지구로 내려가 태어나서 삶을 살게 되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의 관리자 제리는 조를 그들을 이끄는 멘토 영혼으로 오해해서 오랫동안 태어나기를 거부하며 그 수많은 멘토, 그중에 마더 테레사, 코페르니쿠스 등 알만한 위인들도 많았지만 모두들 포기한 영혼인 22번을 만나게 됩니다. 22번은 굉장히 삶에 부정적이고 자신이 왜 태어나야 하는지 알 수 없다고 강하게 지구행을 거부하게 되고 그런 22번을 조는 설득을 하게 되는데요. 전혀 설득이 되지 않는 22를 설득해서 혹시라도 만약에 22가 지구 통행증을 받게 된다면 그 통행증을 조에게 줘서 조가 다시 지구로 돌아갈 수 있도록 둘이 계약을 하기로 하고 문윈드라는 친구를 통해서 얼떨결에 지구로 돌아가게 되는데 그만 실수로 22는 조의 몸속으로, 조는 고양이의 몸속으로 들어가 버리게 됩니다. 밴드의 공연일이 점점 다가와서 초조해진 조하고 그런 조의 몸을 하고 그토록 혐오하던 지구에 인간의 몸을 하고 오게 된 22는 조의 연주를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는데요. 재즈 외에는 크게 관심이 없던 조와 달리 조의 몸으로 삶을 보는 22는 사소한 것 하나하나가 새롭게 다가옵니다. 처음으로 맛보는 피자 한 조각, 지하철에서 연주하는 연주자, 바람에 날리는 낙엽, 단골 미용사와의 개인적인 대화, 그리고 조를 사랑하는 어머니의 포옹 등 직접 겪어본 삶은 흥미진진해서 22의 마음은 점점 달라지고 있었고 그 와중 영혼의 숫자를 세는 테리에 의해서 그들은 다시 태어나기 전 세상으로 붙잡혀 오게 되는데 22에게 이미 지구 통행증이 생겨 있었습니다. 조는 22가 황홀하게 여기며 아름답게 느꼈던 그 모든 순간들은 그저 살아가는 것뿐이지 열정도 삶의 목적도 아니라며 심한 말을 내뱉게 되고 그로 인해 22는 지구 통행증을 던지고 사라지게 되는데요. 제리는 불꽃이란 삶의 목적이나 열정 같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살고자 하는 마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지구로 돌아와 연주를 훌륭하게 마친 조. 그토록 바라던 순간을 훌륭하게 마쳤지만 자신이 늘 바래왔던 것과는 어딘가 다른 허탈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결국 다시 그의 통행증을 22에게 돌려주고 22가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격려해 줍니다. 영화의 마지막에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냐고 물어보는 제리의 말에 조는 어떻게 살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매 순간을 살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삶의 목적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사람은 아마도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왜 태어났고 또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 하고 말입니다. 이 영화는 누군가는 눈에 보이는 열정과 성공을 위해서 또 누군가는 그저 숨을 쉬고 흘러가듯이 살아가지만 그 무엇도 정답은 없으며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이 삶이라고 말합니다. 네, 물론 나의 삶의 모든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것이 눈에 띄게 화려하지 않을지라도 말이죠. 그러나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렇게 살아가는 목적이 우리에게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살아가는 걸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영광 돌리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고 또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바라보면서 말입니다. 영화상에서 22가 숨을 쉬는 것과 바람에 날리는 낙엽을 바라보는 것, 우리에게 아주 사소하게 느껴지는 작은 일상들에 경이로워하면서 삶을 다시 바라본 것에서 더 나아가서 우리는 그런 일상 속에서 매 순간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로 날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